오늘은 경건과 불경건, 경건과 불경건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우리가 이제 정경이라 부르고 이걸 또 캐논이라고 부르는데, 캐논은 잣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준, 잣대라는 뜻이고, 이 정경 외에도 성경과 비슷한 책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위경이 있고 또 이제 외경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유다는 에녹의 예언을 이제 끌고 왔는데, 이게 이제 위경 중에 에녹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경에 있는 내용을 어, 지금 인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위경이라는 거는 어, 성경의 권위를 가지지는 못했지만 성경과 비슷한 느낌을 내려고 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인물을 내세워서 성경처럼 쓴 문서를 말하는데, 이 신구약 중간기와 또 초대교회 당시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 의해서 쓰여진 문서들이 이제 위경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적으로 보면 뭐 천사라든가 또 뭐 귀신이라든가 또 우상 숭배자들의 멸망이라든가 어, 사후 세계가 어떠할 것인가, 또 부활이나 천사론이나 마귀론을 연구할 수 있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쓰여져 있는데, 어, 참고 자료일 뿐이지 정경으로 인정은 받지 못하는 책들입니다. 어, 성경에 왜 포함되지 못했는가? 어, 성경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성경의 가치에 부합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또 교회 전통이나 또 하나님의 가르침에 어긋난 부분들이 또 어, 굉장히 많고 왜곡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경에는 어, 포함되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내용 중에 상당 부분 참고할 내용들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초대교회 교부들이라든가 어, 또 뭐 사도들이라든가 하는 사람들이 계속 요 위경이나 외경들의 어, 내용들을 가끔 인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유다서 구 절에서 이미 그 모세 승천기라는 위경을 인용한 본문을 봤었죠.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 시체를 두고 마귀와 어, 다투고 변론하는 장면을 우리가 봤는데, 이것도 어, 모세 승천기라는 위경을 인용한 내용입니다. 어, 그 위경이라는 게 또 전부 틀린 내용만 있는 건 아니죠. 그, 그 목사들도 설교할 때 뭐 탈무드나 미드라시 뭐 이런 거 인용하잖아요. 뭐 탈무드도 정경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뭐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인용을 하는 거고, 또 설교할 때 어, 이솝우화를 운영, 그 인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뭐 동화인데 그게 뭐 무슨 진리라고 그걸 인용하겠습니까만은 원리는 그 안에 진리에 부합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모세 승천기나 에녹서 같은 책들, 위경들은 이 초대교회 때는 굉장히 그 인기가 많았던 책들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읽는 책이었기 때문에 어, 그 유다는 지금 사람들이 익숙한, 많이 읽은 내용을 지금 끌고 와서 어, 하나님의 진리들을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어, 지금 위경을 인용해 온 거죠. 자, 그 인용 내용을 보시면 어, 십사 절에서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라는 이제 표현을 썼습니다. 이 칠대손이라는 거, 그 완전성을 강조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아담의 칠대손으로 에녹을 이제 태어나게 하시면서 에녹이 얼마나 완전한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어, 그가 평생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알렸습니다. 그 칠이라는 숫자가 완전수기 때문에 에녹의 삶 자체가 완전성을 반영하는 삶을 살았다. 그래서 육십오 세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았어요. 이제 므두셀라라는 사람이 이제 굉장히 장수했, 장수했던 사람인데 그 에녹의 아들입니다. 어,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는데, 어, 근데 므두셀라를 낳을 때 하나님이 심판을 선포해요. 그래서, 어, 그 심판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유보시켜 주셨는가 하는 것을 에녹의 나이를 보면 알 수 있죠. 아, 그 므두셀라의 나이를 보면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므두셀라 자체가 심판의 그 기준이 되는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뭐 이런 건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다뤄드릴 기회가 올 텐데, 어, 그가 구백육십구 세, 거의 천 년에 가까운 삶을 살았다는 거, 하나님께서 어, 그의 죽음을 통해 심판하실 것인데 그 심판이 얼마나 오랜 시간 유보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고, 또 에녹은 육십오 세 므두셀라를 낳고 후에 삼백 년 동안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그러니까 평생 어, 에녹의 삶은 삼백육십오 년이죠. 그래서 일 년을 하루로 잡아서 삼백육십오 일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에녹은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는 거죠. 그가, 어, 삼백육십오 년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는데 결국, 어, 그 동행하는 삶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는, 어, 삶으로 마감이 됐죠. 그 전승이나 위경에 따르면 그 에녹은 이 땅에 있을 때도 이미, 어, 하늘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삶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어, 그러니까 뭐 실제로 올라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기도 중에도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에 있는 비밀들을 보고, 어, 이렇게 빈번하게 왕래를 하는 삶을 살았다고, 어, 전해지고, 또 그가 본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많은 예언들을 했던 사람이었다, 아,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유다가 에녹서를 인용한 이유는 그 에녹의 예언의 진실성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인정을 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그의 예언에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거짓 교사와 이단들을 심판하실 것이라 하는 것을 지금 확증시키려는 의도로 지금 에녹의 예언을 끌고 온 것으로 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강조하려는 것은 뭐 에녹이나 에녹서를 강조하려는 게 아니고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의 최후는 성경뿐만 아니라 에녹서에서도 이렇게 확실하게 기록이 돼 있다. 근데 그들이 무엇 때문에 정죄를 당하고 어떻게 정죄를 당하게 되는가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에녹서를 끌고 온 겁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거짓 교사들은 그들의 경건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정죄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어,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말이 좀 어려운데 경건하지 않은 자들은 경건하지 않게 말하고 행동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뭐 경건한 자들은 경건한 말과 행동을 할 것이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은 경건하지 않은 말과 행동을 하는데 결국 경건하지 않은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심판의 기준이 뭔가, 뭐가 근거가 되는가? 그들이 말하고 행동했던 경건하지 않은 말과 행동, 그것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하는 것이죠. 어, 또 십사 절 마지막에 보시면 어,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신다, 어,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거 재림의 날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날이 마지막 날이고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날이고 또 반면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어, 기쁨의 날이 될 것이다. 또 양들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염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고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인 교회들에게는 혼인잔치의 날이 될 것이지만 어, 경건하지 않은 또 거짓 교사와 이단들에게는 어, 영원한 멸망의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경건치 않은 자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다 하는 것을 썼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면 어, 경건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기쁨, 영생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 하는 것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이 경건하지 못한 자들의 경건하지 못한 행실에 대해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 했는데 그럼 어떤 행실인가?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이걸 계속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이 이걸 많이 경고했는데 어, 음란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어, 이렇게 경고를 했죠. 그 전부 다 어떻게 죄를 짓는 거냐면 육체로 죄를 짓는 거예요. 음란도 그렇고 토색, 뭐 후욕, 또 뭐 간음, 우상숭배, 뭐 탐색, 남색, 이거 전부 다 이제 어, 육으로 죄를 짓는 거죠.
왜 이런 것들을 어, 강하게 경고하면서 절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하냐면 그 영지주의 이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은 어, 거룩하지 않은 것이고 영만 거룩하고 영만 구원을 받기 때문에 육으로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들을 펴면서 어, 양심의 가책도 받지 않고 죄를 어, 육으로 함부로 짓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어, 이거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어, 음란이라는 그 헬라어 보시면 창기와 몸을 합한다라는 뜻이고, 어, 남색이라는 건 뭐 남자끼리 성적 결합을 하는 것이고, 어, 또 후욕이라는 건 입으로 집을 그 죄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남을 비판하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욕하는 거. 그 뒤에서 욕한다는 거죠. 후욕이니까. 그러니까 그 경건하지 않은 자들의 특징, 일단 말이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고 욕하고 판단한다, 그리고 정죄한다 하는 것이죠. 또 토색이라는 죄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개걸스럽게 음식을 탐한다 라는 뜻입니다. 어, 그리고 약탈한다 라는 뜻이죠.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서, 내가 개걸스럽게 음식을 먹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약탈하고 뺏어온다 하는 것을 토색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죄들은 다 경건치 못한 행동이고, 어, 또 경건치 못한 자들이 육으로 짓는 죄들이고, 이런 죄를 짓는 자들은 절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 혹시 걸리는 죄가 있나요? 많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어, 그럼 어떡하죠? 어, 회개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날마다 우리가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어, 뭐 어떤 분들은 회개를 이제 안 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회개는 하긴 해야 됩니다. 아무리 거룩한 삶을 살아도 생각으로는 죄를 짓기 때문에 어떤 생각이 딱 들었을 때는 그때 바로 회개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잊어먹지 않아요. 회개는 곧바로 곧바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특별히 그 육체로 짓는 죄들, 말로 짓는 죄 물론 회개하셔야 되고, 육체로 죄를 짓는 죄 어, 반드시 회개하셔야 됩니다. 요새는 뭐 동성애가 어, 뭐 타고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어, 사람들이 왜 그 정죄를 받냐면 말씀을 몰라서 정죄받는 거 아닙니다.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정죄받는 거예요.
시대가 갈수록 어, 기준이 자꾸 바뀌면서 어, 동성애 뭐 그럴 수 있지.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계속 동성애 코드를 막 집어 넣으니까 이제는 일상이 됐잖아요. 여러분, 몇 년 전만 해도 드라마에서 동성애가 나오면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렇지 않았습니까? 한, 한 십 년 전만 해도 동성애라는 거 어디 드라마에, 집에서 보는 드라마에 동성애가 나옵니까? 근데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죠. 그게 시대의 흐름이에요. 마귀가 계속 드라마, 또 영화, 또 소설 이런 것들에다 계속 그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에 익숙해져서 함부로 죄를 지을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결국 그렇게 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런 풍조가 만연하다고 해서 성경을 해석할 때도 목사들이 성경을 그렇게 해석하는 목사들이 많아요. 지금 그래서 동성애도 어, 하나님 용납하시고 사랑하신다는 메시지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어, 물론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지만 동성애라는 것 죄 자체는 하나님이 사랑할 수도 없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와 함께 하실 수도 없고 또 그 사람이라 해도 동성애를 계속 거리낌 없이 계속 행한다면 하나님 앞에 정죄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어, 결국 공의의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고 그런 사람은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사랑이셔도 하나님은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만 강조하면서 어, 죄를 함부로 방치하는 거 어, 절대 용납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은 성경이에요. 성경 말씀. 언제나 기준은 성경입니다. 그래서 정경이고 그래서 캐논, 잣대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정치인들도 보시면 어, 진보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뭐를 향해서 나가냐면 헌법을 뜯어 고치는 쪽으로 나가요. 근데 그게 기준이거든요, 헌법이라는 게. 근데 그걸 뜯어 고친다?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어, 보수적인 사람들은요, 뭔가를 판단하고 결정하고 해석할 때 법에 의해서, 특별히 헌법의 가치에 의해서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보수라는 거죠. 근데 진보는 헌법 자체를 뜯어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성경을 자꾸만 뜯어 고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이 뜯어 고치는 거 허락된 적이 없죠. 그래서, 그래서 정죄받는 거예요. 말씀을 함부로 왜곡하고 함부로 비틀었기 때문에. 그래서 거짓 교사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석하지 않고 자기들 생각에 좋은 대로 비틀고 왜곡하고 어, 해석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어, 오늘 유다서에 따르면 경건치 않은 자들의 경건치 않은 행동 자체가 어, 그들이 멸망당할 증거가 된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증거가 경건치 않은 행동들이기 때문에, 그것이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없는 영원한 흑암 가운데서 영원히 정죄를 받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 왜 자꾸 그렇게 이상한 말들을 하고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이상한 해석들을 내놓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믿지 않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믿지 않거나 하는 사람들은 결국 왜곡된 해석을 하고 영원한 정죄를 받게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다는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그가 만나는 하나님은 엄위하신 공의의 하나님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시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어, 아니면 어, 하나님의 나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반쪽짜리 그리스도, 반쪽짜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물탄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많고 물탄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는 목사들도 많죠. 그들의 죄가 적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그런 메시지를 믿게 만들고 또 그런 메시지를 믿고 어, 그렇게 사는 사람들의 죄가 적지 않다는 거죠. 어, 그래서 경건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 근데 경건이라는 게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이렇게 마술처럼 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렵다는 겁니다. 이게 평생에 걸쳐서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주님 만나면 막 눈물 콧물 범벅이 되고 회개하고 막 구름 위를 노니는 것 같죠. 처음엔 그렇습니다. 몇 달 동안 울기도 하고 뭐 구름 위를 거니는 것 같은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죠. 근데 그 기간이 지나야 그때부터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되죠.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맞이하게 되는 모든 그 일들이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빨리 경건해지고 싶어서 하나님께 막 안달복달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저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 죄 짓는 거 너무 괴로워요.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 거룩하게 해주세요. 경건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 해보셨죠? 그, 그렇게 해서 기도하니까 그게 되던가요? 안 되죠. 안 되죠, 당연히. 그렇게 기도하는 거는요, 굉장히 그 성경을 모르는, 하나님을 모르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죄 짓지 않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는요, 나를 로봇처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기도예요. 그냥 저를 인격적으로 대하지 말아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격이신데, 그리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지으셨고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 사랑의 관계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데 자동 뭐가 되게 해주세요, 자동 판매기처럼 그냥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도 모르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기도를 한다는 거죠. 로보트가 되면 여러분 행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프로그램 한 대로만 움직이면. 그래서 아예 생각으로도 죄를 짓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평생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생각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과 의지와 상관없이 예수님만 계속 생각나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동 그렇게 되면 행복하실 것 같으세요? 내 생각대로 생각이 안 되는데 행복할까요? 내 머리가 내 맘대로 안 되는데. 그렇게 마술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평생 우리는 훈련해야 되고 연습을 해서 이루어가는 거지, 하나님이 무슨 마술사가 기합 넣듯이 합! 했더니 뭐가 그냥 토끼가 짠 나와가지고 경건이 되더라, 이런 건 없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고 인간의 인간됨도 모르는 굉장히 무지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연습이라는 게 뭡니까? 지금은 안 되지만 나중에 눈 감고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계속 반복해라 하는 게, 그게 연습이잖아요. 능숙해져라는 거죠. 그래서 경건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굉장한 훈련이 필요하죠. 그 첫 단계는 먼저 깨끗해져야 돼요. 그래서 말과 행동에 있어서 먼저 깨끗해져야 됩니다. 십오 절 보시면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 말이 좀 어렵지만 경건하지 않으면 경건하지 않은 일을 행한다. 또 모든 완악한 말, 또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 그러니까 말과 행동을 연습을 해라 하는 겁니다. 말과 행동에서 경건해야 된다. 그래서 심판의 대상은 경건치 않은 말과 행동입니다. 어, 문제는 이게 이제 한 번에 뭐 얼만큼 잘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입니다. 꾸준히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권투 선수들이 권투하는 거 보면 뭐 한 십이 라운드 막 이렇게 뛰는 사람들 보면 마지막에는 거의 혼수 상태죠. 치열하게 권투를 싸우게 되면 혈투를 벌이다가 거의 마지막 십 라운드, 십일 라운드, 십이 라운드쯤 가면 이제 거의 혼수 상태에서 이제 게임을 하게 되죠. 근데 혼수 상태인데 계속 손을 뻗어요. 그 나중에 인터뷰해 보면 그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그러면은 어 거의 혼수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아무 생각도 안 나고 아무 느낌도 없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 마지막에 뻗은 그 주먹에 걸려가지고 상대가 케이오 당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의식 상태에서 보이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고 그 생각도 아무 생각도 안 나는데 무의식적으로 손이 나간다? 엄청난 훈련, 연습량이 있었다는 거죠. 무의식 상태에서도 손을 뻗을 만큼. 그게 훈련이죠.
그게 경건의 훈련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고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죠. 경배도 마찬가지죠. 뭐 한두 번 새벽 예배 나와서 기도했는데 응답이 됐어요. 야, 두 번 나가는데 응답을 했네. 하나님 너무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런 사람들은요, 어, 기도 제목 생기기 전까지는 새벽 예배 안 나와요. 훈련이 안 된다는 거죠. 한두 번 기도해서 응답 오는 거 그거 귀한 거죠. 근데 십 년, 이십 년 응답 없어도 꾸준히 나오는 사람이, 그 사람이 결국에 가장 경건한 사람이 됩니다. 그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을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몇 년을 연습하십니까? 사십 년 연습시키시죠. 그 말, 말로 경건치 않은 말 하는 거, 그거 하나 빼는데요, 사십 년이 걸려요. 여러분 몇 년 하셨습니까? 말, 내가 말 조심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딱 다잡고 훈련 혹시 하신 분 혹시 몇 년 하셨습니까? 사십 년 걸려요. 아직 멀었죠. 시간상으로 봐도. 그 광야에서 사십 년, 그것도 뭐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사십 년 걸린 게 아니고 우리처럼 어, 잘 거 다 자고 놀 거 다 놀고 어, 뭐 기분 나쁘면 안 나오고 기분 좋으면 열심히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십 년 걸린 게 아니고 광야라는 척박한 환경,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먹을 수 없고. 만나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아니면 너희들은 다 굶어 죽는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사십 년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훈련을 받았다는 거죠. 광야에서 훈련이 쉽습니까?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떠야 텐트를 다 접어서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한 시간 갔는데 갑자기 구름이 내려앉으면 얼마 오지도 못하는데 또 짐 풀어가지고 텐트 다 쳐야 되는 거고, 불도 피워야 되고, 뭐 아무튼 엄청 복잡한 거잖아요. 몇 명인데요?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인데 그 훈련이 쉬울까요? 근데 그렇게 해서 원망과 불평을 입술에서 제하는 훈련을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요 굉장히 쉽게 나오죠. 근데 하나님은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이 혀가 움직이고 어, 소리만 내면 나오니까 말을 너무 쉽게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입술의 말대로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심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겐 심판입니다. 그래서 잠언에 보시면 네 입의 말로 인하여 네가 얽혔다 그러잖아요. 내가 말하는 것 때문에 내가 고스란히 심판을 받게 돼요. 그런데 어, 상급의 심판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우리의 발목을 잡는 심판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불만을 제하라는 거예요. 불평불만하지 마라. 어, 저희 교회도 올해 초에 하나님 그 말씀하셨잖아요. 불만을, 그 모드를 바꿔라. 말은 너무나 쉽게 나오기 때문에 불평불만은 순식간에 번져나가고 하면 할수록 더 늘, 더 늘어납니다. 더 늘어요. 그래서 그거 하지 말라는 거죠. 어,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고 어, 조롱하는 자들, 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오늘 유다의 경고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어, 경건에 이르는 훈련을 어, 게으르지 않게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어려운 이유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먼저 비워내야 되기 때문에 어렵고, 비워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어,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뭐 운동 같은 거를 우리가 레슨을 받을 때도 자기 스타일이 있는 사람은요 훨씬 더 힘들어요. 가르쳐주는 게 훨씬 힘듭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자세 교정하는 게 훨씬 힘들고, 또 나이가 들었을수록 더 어렵고 힘들죠. 근데 아예 생짜로 그냥 초보면 오히려 더 쉽잖아요. 배우기도 쉽고 가르치기도 쉽고. 우리가 왜 힘들까요? 그동안 잘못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힘든 거죠. 근데 잘못된 것들을 먼저 빼내야 되는, 그것을 리셋시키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건의 훈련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훈련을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 그리고 포기하느냐 포기하지 않느냐, 그리고 얼만큼 자기를 부인하느냐의 훈련으로 먼저 시작이 돼서 그 다음에 얼마나 지속적으로 꾸준히 충성할 수 있는가 하는 과정을 거쳐 마지막에는 얼만큼 우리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얼만큼 그분의 것으로 채울 수 있는가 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거죠. 결국 그걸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건이라는 거는 목사가 뭐 훌륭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 밑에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조금 도움은 받을 수 있겠지만 어디로 가라는 안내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 자기가 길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의해서 경건해질 수 있는 것도 아닌 겁니다. 뭐 특정한 교회에 소속된다고 해서 경건해질 수 있는 것도 아니죠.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꾸준한 훈련, 이것으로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훈련을 잘 하시면 경건은 범사에 유익합니다. 그래서 금생과 내생에 아주 큰 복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 훈련을 기쁨으로 잘 거치시고 그 훈련을 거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시기를 바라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